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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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얼굴이 부었어. 와, 신난다.
나 복단
저는 동네에 사는 언니가 갖다 준 거지.
손으로 가려야지.
응?
아니 이거.
아니, 따라와야지. 집에 도착. 시간은 8시 10분. 구하기는 코코 낸내 하고 있네. 달았다.
이거 내가 한 거야.
아, 진짜요?
뭐 딱히 할 건 없지만.
<laughs>
오늘은
특별한
규학이.
누구예요 이거?
당신 일로 와.
지난 지가 언젠데 <laughs> 왜 갑자기 왜 나한테 그래?
사랑봐.
아니다. 나 아니야. 왜?
빨리 불어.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놀았죠.
안녕.
친구 집에서 놀고 왔더니 시간이 벌써 1시.
씻고 잘 거지?
또 자야지 이제.
5시 반.
5시 반.
5시 반. 밥 먹으러 가요.
아, 또 펜 여기 떨어졌다.
예쁜 옷 샀지. 밥 먹고 기름 넣고 장 보고 병 리턴하고.
장 보고 바다의 왕자 장 보고.
어?
<laughs> 아, 내가 구급 배그를 이해 못하는구나.
진짜 1도 이해 안 되는데 지금.
우리 우리 차 된 거 봐, 둘 다.
우리 진짜 쓰레기처럼 차 대놨다.
그러니까
근데 애들이 차를 쓰레기처럼 대놔서 그래.
뭐 그런 거.
달 떴어.
내 얼굴?
아니, 저기 달 떴다.
<laughs>
이거 예쁘다.
어, 귀엽다.
이 사람은 사자.
응?
되게 싸.
그러니까 이쁘게 해놨어 이게 되게.
응.
Orchard.
우리 집에 있는 애들.
잘 살아있지 아주.
응. 그 사람이 없냐?
일요일 저녁이라서 하나 봐. 어, this one. Right?
응. 이불밖에 안 해.
뭔데?
포멜론. 이거 하나 사자.
응.
And just count how many.
Uh-huh.
That's all you need.
Okay, and then you just tell him. Oh, okay, thank you.
Yeah, you just tell them at the
오렌지 치킨 샀네.
응.
Oh.
트즈에서 사온 fig and olive 과자를 먹어볼게요. 버블티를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We will get started at 7:30 a.m.
프로그램 수업은 끝났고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어제 먹다 남은 leftover. 자, 이렇게 빨래가 많으니까 빨래를 TV 보면서 개볼게요.
세 개의 스크럽 세트가 있고 여기 사이사이에 속옷이랑 그 뭐냐 나시? 나시랑 양말이랑 끼워놨어. 그새 또 잠들어서 2시예요. 원래 씻고 만나야 되는데 안 씻어도 돼요. 어차피 자주 보는 사람들이라 안 씻은 모습에 더 익숙할 거예요. 카페로 가볼게요. 뿅!
Onto East Merrill Street. Turn right onto East Merrill Street, then turn left onto South Old Woodward Avenue.
아, 추워. 징그러. 사람들을 찾았다.
진짜 빨리 왔다.
다
아니, 이건 그냥 아메리카노.
아, 그냥 아메리카노?
얘는 이거 크림 없이.
내가 실언이랑 똑같.
오, 예쁘다.
이게 하트였는데.
언니한테 맘 있었네.
아,
나봐. 난 이것 봐, 일그러졌잖아.
아니야, 아까 하트인데 내가 들고 오면서 그
아,
아니, 얘가 자를 수도 있어, 편집해서. 우리.
아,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돌리기 막 하잖아.
아, 이렇게.
근데 일상.
맞아. 미나의 얼굴도 넣어. 너 얼굴. 우리 커피 마시는 거.
아, 커피 마시는 거. 근데 얼굴이 빵인데, 우리? 똥꼬래.
솔직히 안 씻은 사람.
내 리저브.
아, 그런 거야? 근데 언니가 갑자기 왜 사주는 거야?
그 언니 그 gift card인가? 그 스벅 거기에 돈 있다고 그냥 갑자기 사준다던데?
진짜? 고마워라. 맛있는데 막 그 정도는 아닌데? 환장할 정도는 아닌데?
소리는 안 나오네. 야, 여기 찍어. 여기 길 이쁘네. 그래. 딱, 뭐야?
어.
사진이야?
찍고 있어, 우리.
아, 추워. 와, 곰부차?
공부차 여기 맛있어요.
어.
공부차가 뭐야?
그거 sparkling 차. 그 유산균 차.
저 한 번 먹어봤어요.
아, 개추워.
싫어.
그러면
남편이 일하다가 왔어요.
뭐 먹고 싶은데?
강된장 싫은데.
난 좋아하는데.
뚜꼬 팠지롱. 아, 난 싫어. 갈비 먹자, 있는 거. 다들 그 얘기만 하잖아. 빨리 1년 언제 지나가냐고.
아, 진짜? 어른들도 그 얘기한대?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하지.
음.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수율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S R.
남편 인사 안녕. 우리 서핑하러 갈 거예요. 옷이 없어서. 저희는 집 앞에 있는 somerset 몰에 왔습니다. 자, 자동으로 열리지요. 버튼 누르면. 여기에는 루이비통, 또 뭐 있지? 버버리, 샤넬, 에르메스.
샤넬. 우리와 안 어울리는 것도.
저기 룰루레몬 열었다. 레인시트 딱 크지요.
다시 보니까 되게 크긴 크다. 여기 3층짜리여가지고.
몰피.
몰핀?
몰피. 몰핀 말고.
이거 봐봐.
잘한다. 우리 여기 갈 거지.
아,
조말론도 있고, 샤넬 화장품도 곧 열리고, 키엘도 있고, 우리 키엘에서 뭐 샀었지.
로션에서 잘 쓰겠지.
조말론에서는 수언니 선물 샀었지.
맞아.
짜자잔.
여러분의 땅
저희는 놀드스톰 갈 거예요. 놀드스톰은 조금 비싸긴 한데 스웨터가 예쁜 게 많지.
펠로톤? 몰은 8시인데
핑크 있고, 빅토리아 시크릿, 아베크롬비도 있고. 아베크롬비 한번 가볼까? 여기도 스웨터 괜찮은 거 많은데.
가볼까?
향수 냄새 나고 여자 옷 많고
한번 보고.
나한테 어울리는 거 없고. 우와.
아우, 너무 파졌다 이거 안에가.
그래?
어.
여기 단추 하나 달아주면 안 돼?
아씨, 그거 구멍도 뚫어야 되잖아.
알겠어. 이것 봐라, 오빠. 색깔 바뀌어.
진짜?
방금 남이 새로 이직한 회사에서 컴퓨터를 픽업해 왔어요. 꽤 좋은 회사라서 좋은 걸 주었을 것만 같은데 HP? 그 좋은 건가? 오빠 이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건가 봐요. 정식 이 회사의 회사원이 된 것 같지? 앞으로 다닐 회사의 회사원이 된 것 같지 않아?
아니, 아직은 아닌데. 아직. 이거는 아씨, 왜 안 뜯어져? 뭐 이렇게 빡세게 되냐?